십삼 시 사십일 분에 롱 포지션을 진입을 했습니다. 한 삼백만 원 정도 되죠. 수익을 달성하였고, 두 번째 포지션을 십육 시 공일 분에 진입을 하였고 오백만 원 정도 수익을 달성하였습니다. 비트코인이 다시 일억을 달성하면서 강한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은 현물 기준이 아닌 선물 트레이딩 기준으로 이러한 상승장에서 어떻게 단타 매매를 해야 될까라는 주제로 영상을 찍어볼까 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실전 투자 전문가 트레이더 박단도입니다. 비트코인이 일부 조정을 받았을 때 진입하신 분들은 선물이든 현물이든 모두 큰 수익을 달성하고 계실 텐데요. 이러한 장에서 선물 트레이딩을 하시는 초보자 분들은 두 가지 부류라고 생각합니다. 첫 번째는 너무 올라갔으니 역추세 매매로 숏 포지션을 진입해보자. 두 번째는 추격 매매를 해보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 같습니다. 물론 틀린 말은 아닙니다. 다만 본인의 매매 방법도 아니고 스타일도 아닌데 그냥 단순하게 저런 생각으로 시장을 대응한다면 큰 손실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저는 데이 트레이딩을 주로 진행하기에 선물 트레이딩으로 단타 매매를 합니다. 모든 타임 프레임을 이용해 차트 분석을 하지만 주로 보는 봉은 오 분봉, 십오 분봉, 한 시간 봉을 체크하며 대응하고 있는데요. 오늘은 제가 어떻게 차트 분석을 하고 어떻게 단타 매매에 접목시키는지 공유 드려볼까 합니다. 우선 어제 팀방에 시월 이십칠일부터 오늘까지 삼 일간 한 시간 봉 기준으로 볼벤 중심선의 지지를 받았다고 공유를 드렸습니다. 어, 상승 구간에서 지켜주었기에 볼벤 중심선은 꽤나 유의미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너무나 긍정적인 모습이지만 다들 아시다시피 상승만 하는 차트는 없다고 말씀을 드렸고요. 아직까지 큰 조정 없이 상승하고 있는데 충분히 조정 가능성을 예측하고 있다. 단기 지지라인은 칠십이 점 이 케이, 다음 지지라인은 칠십일 점 팔 케이 부근, 이 지지라인 이탈 시에는 칠십 점 팔 형성되어 있는 매물대 구간까지 눌릴 수 있다고 생각한다고 말씀을 드렸고, 어, 어제 차트 분석을 토대로 한번 보자면 다행히도 말씀드렸던 칠십일 점 삼까지는 안 내려왔지만 칠십이 점 사 요 구간까지 내려왔다가 다시 반등을 해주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오늘은 십오 분봉 볼벤 박스권 매매를 진행해본다고 말씀을 드렸고요. 십삼 시 사십일 분에 롱 포지션을 진입을 했습니다. 어, 이렇게 진입한 포지션을 실시간으로 모두 송출해드리고 있고요. 어, 비중은 십 퍼센트로 진입했습니다. 비중을 좀 낮추면서 진입을 했어요. 이유는 한 시간봉 볼벤 지켜주는 모습이 나와서 일부 조정 가능성을 염두해서 비중 조절을 하였고, 한 시간봉 기준 볼벤 중심선 이탈한다면 깔끔하게 포지션을 종료할 예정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 살짝 내려오는 모습을 보였지만 바로 반등을 해주면서 이만큼의 상승분을 놓치지 않고 모두 수익 실현하면서 약 십오 퍼센트 이천 달러, 하나로 약 한 삼백만 원 정도 되죠. 수익을 달성하였고, 조금 더 홀딩했을 수도 있으나 볼벤 상단선에 가까워지고 있고 고점과 가깝기 때문에 조정 가능성을 염두에 두었다. 여기서 더 날아가는 건 내 돈이 아니라고 생각을 하고 내가 생각한 시나리오대로 원칙을 지켜서 포지션을 정리하였다. 어, 확실히 상승 추세가 강한 구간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렇게 해서 첫 번째 이 포지션 공유는 어, 성공적으로 수익으로 달성을 하였고요. 어, 그리고 두 번째 포지션을 진입을 했습니다. 어, 시간은 십육 시 공일 분에 진입을 하였고요. 숏 포지션을 진입했고, 이유를 보자면 일단 십오 분봉 볼벤 중심선을 이탈하였고 한 시간 봉도 경계선에 있는 시점이다 라고 오후 세 시 오십팔 분에 공유를 드렸습니다. 오후 세 시 오십팔 분이면은 요 정도 구간 되겠죠. 이탈한다면 숏포지션 대응 예정이라고 말씀드렸고, 미세하게 볼밴 중심선 이탈하였고 손익비 챙기기 좋은 구간이라고 판단해서 숏포지션을 진입하였고요. 이걸 일 분 봉으로 한번 보자면 십육 시 일 분 정도면은 요 정도 구간이 되고요. 이 구간에서 숏포지션을 진입하였는데 잠깐 상승을 했지만 손절 라인에 도달하지 않았고 다시 추세를 따르며 하락해주면서 이만큼의 하락분을 모두 수익 실현을 하였습니다. 이렇게 계속 포지션을 진입하고 나서부터 계속해서 차트 브리핑을 해드렸고요. 결국에는 이 하락분을 다 먹으면서 십사 퍼센트, 한화 약 오백만 원 정도 수익을 달성하였습니다. 이렇게 두 번의 포지션을 통해서 한화로 팔백만 원 정도 수익을 달성하였고요. 자율적으로 정리하시면 될 것 같다. 그리고 나서 후속 브리핑까지 완벽하게 해드렸습니다. 칠십이 케이 부근에 지지라인이 있다고 말씀을 드렸고, 그렇기 때문에 빠른 단타 매매로 대응했다. 어, 해당 지지라인 이탈 시 다시 한번 숏 포지션 진입해볼 예정이지만 지금 구간에서 반등하지 못하면은 조금 더 눌릴 것 같다. 반등의 시나리오까지 생각을 한 겁니다. 이 브리핑을 제가 십육 시 오십육 분에 드렸는데 차트를 한번 보자면은 바로 상승이 나와주는 모습을 보였죠. 여기까지 올라가고 또 다음 고점을 이렇게 높여줬기 때문에 실시간 차트 분석을 통해서 이 하락분만 깔끔하게 수익 실현을 하고 다시 반등해주는 모습을 보자마자 다시 숏 관점은 없애고 다른 관점으로 대응을 하였습니다. 이런 식으로 저는 팀방에 공유를 드리고 있고요. 이 실전매매 팀방 같은 경우에는 현재 스물여덟 분이 참여하고 계시는데 삼십 명에 한해서만 운영이 될 예정이고요. 지금 남은 자리는 두 자리가 남았습니다. 이 방을 입장하게 되신다면 제가 여기에 공유해드린 일 강부터 이십칠 강까지 실전 매매 강의 자료가 있습니다. 선착순 삼십 분 안에 입장을 하신 분들은 실전 매매에 도움될 수 있는 강의 자료를 참고하시면서 매매를 진행하실 수 있게 되고요. 어, 말씀드렸다시피 이렇게 차트 분석을 통한 매매, 어제뿐만 아니라 그제도 열심히 매매하면서 수익을 달성하였고요. 어, 많은 분들이 이러한 차트 분석을 통해 많은 도움을 받고 계십니다. 그리고 이러한 포지션을 직접 매매하지 않고 자동으로 진입되는 자동 트레이딩 또한 선착순으로 연동권 부여드리고 있습니다. 최근 일주일간 오십팔 퍼센트라는 누적 수익을 쌓았고 열일곱 번 수익, 일곱 번 손절로 높은 승률을 유지하며 사만 칠천칠백 테더, 한화 약 육천오백만 원 정도 수익을 달성하였는데요. 자동 트레이딩은 여러분이 일을 하고 잠을 자고 시간에도 진행이 되기 때문에 직장인 분들 또는 자영업자 분들이 많이 문의를 주십니다. 어, 현재 선착순으로 연동권 부여드리고 있으니 이 실전 매매 팀방과 자동 트레이딩 문의는 고정 댓글 일 대일 메시지 링크로 문의 주시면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영상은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